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스탠다드가 이제 오늘 열리잖아요. 그래서 레벨업을 가장 편법을 쓰지 않고 플레이를 하면서 가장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리스트는 캐스퍼의 드론을 이용할 거고, 그리고 투척 무기에는 근접 센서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가볼게요. 어떻게 하냐? 방식은 되게 간단합니다. 우리는 탐지 점수랑 어시 점수 위주로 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얻어서 레벨업을 빨리 할 거예요. 여기다가 지금 A1을 우리가 막 가잖아요. 여기에 적이 많을 거란 말이죠. 여기다가 근접 센서를 샥 던져주고, 그럼 벌써 적 탐지 5점씩 계속 들어오죠. 그리고 내가 탐지한 거를 아군이 죽여주면은 저렇게 50점씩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드론까지 이용하는 거죠. 드론까지 해서 주변에 있는 적들, 아직 탐지가 근접 센서로 안 된 그 적들까지 이렇게 가서 탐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근접 센서랑 드론의 탐지랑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점수를 얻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탐지만 하면은 이렇게 5점씩 밖에 안 들어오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아군이 좀 쉽게 죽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적들을 먼저 탐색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어시스트가 들어올 확률이 높겠죠. 우리 아군이 죽여야 되니까. 저 멀리 있는 거 탐지해봤자 5점밖에 안 들어와. 그래서 최대한 아군이 빠르게 죽일 수 있는, 자, 이렇게 침투도 합니다. 자, 이렇게 침투를 해서, 오! 어때? <laughs> 저렇게 걸리면 안 되고요. 자, 근접 센서 다시 한번 리필도 해주고, 이게 이제 영원히 가지 않기 때문에 또 적군이 부실 수가 있어요, 근접 센서를. 그래가지고 리필을 좀 해줘야 돼. 점수 달달하게 계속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빠르게 드론 다시 쿨 됐으니까 드론 빨리 부를게요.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를 침투합니다. CCTV meta. 오, 연막 나이스. 자, 몰래 들어갑니다. 날파리. 걸리면 안 돼요. 걸리면 안 됩니다. 터지면 안 돼요. 자, 한 바퀴 돌아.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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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이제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제. 자, 이제 계속 봅니다. 달달 달달. CCTV meta. 점수 달달하죠? 아!
아, 이거 내가 맞아서 그래. 이건 내가 맞아서 그래. 다시 하면 돼. 오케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 터졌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면은 아주 한 판당 점수 최하 제가 보장하는데 2만 점. 그리고 Conquest 말고 Breakthrough에서 하세요. 계속 들어오죠. 어시스트 50점, 50점, 5점, 5점, 50점, 50점. <laughs> 약장까지 먹으면은 정보 약장이라고 저기에 이제 단계가 올라가면서 저 게이지가 찰 때마다 1000점, 그리고 500점, 500점 이렇게 해가지고 2000점 정도를 얻을 수가 있어요. 약장까지. 아, 우리가 먹었네요, 이제. 우리의 정보력, 드론과 이 근접 센서로 인해서 이렇게 아군들이 또 이렇게 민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트롤을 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플레이를 한 겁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것은 제가 들고 있는 근접 센서가 22렙에 풀려요. 그래서 어떡한다? 우리는 일단은 캐스퍼를 이용해서 계속 일단은 22렙까지는 캐스퍼를 이용해서 레벨업을 해야 된다. 그리고 너무 본체랑 멀어지면 이렇게 연결이 끊기거든요. 그때는 3번을 누르면 드론을 세워놓고, 저기 있죠, 드론. 내가 이제 움직일 수가 있어, 본체가. 그러면 또 이제 움직여가지고 드론 근처에서 안전한 데서 다시 드론을 이제 조작을 해주면 되는데, 한 가지 팁은 얘가 서 있는, 이렇게 가만히 우리가 이제 본체가 움직일 때도 얘가 바라보는 쪽은 찍어주거든요. 근데 이 범위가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와야 돼. 그래서 여기는 좀 애들이 많이 온다 싶은 데는 이렇게 해놓고서 한 3번 눌러놓고 내가 게임을 해도 탐지를 계속 해주는 거예요. 기왕 캐스퍼 쓸 거면 드론에 C5 붙여서 장비 터트리는 팁도. 아, 그렇지. 그것도 <laughs> 좋지. 아, 뭐야. 자, 심화 과정으로 드론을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3번을 눌러서 다시 내려오고요. 이렇게 C5를 이렇게 나눠서 붙여줘야 돼. 한 군데다가 붙이려고 하면은 이게 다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3개를 딱 붙여놓고 이걸로 이제 우리가 탱크를 터칠 수가 있어요. 탱크도 되고 아니면 뭉쳐있는 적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3번을 다시 눌러줍니다. 그래서 가요. 슝슝슝 이제 적들을 찾아서. 근데 이런 호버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빠르기 때문에 잡기가 쉽지가 않아서 가만히 멈춰 있으면은 좀 시도해 볼 만 하고요. 이거는 그래서 탱크나 아니면은 뭉쳐있는 적들 갑니다잉. 얘 아군이야 설마?
어? 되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탱크나 장비들은 그냥 드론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갖다 박으시면 돼요. 여기가 좋겠다. 자, 갑니다. 내려가고요. 3번 누르고요. 4번 누르고요. 클릭 클릭. 그렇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론으로 막 보다가 점수 좀 얻다가 C5는 머리 위에 일단 붙여놓고 드론 머리 위에 일단은 탐지를 하다가 저 탱크는 내가 잡을 수 있겠다. 아니면은 저기 엄청 애들이 모여있다. 이러면은 바로 거기에 근처에 가서 드론을 보내고 3번을 눌러서 본체로 돌아온 다음에 바로 4번 가젯으로 돌아와서 마우스 왼쪽 클릭 격발. 그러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탐지랑 드론 C5 플레이를 하면서 22렙까지 올리시면은 요 근접 센서를 이용해서 이제 드론 플러스 C5 드론 플러스 근접 센서 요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레벨업을 하시면.